<목소리도> <목소리도> 기억이 나는 게이 커리 그래픽 뉴 처음 전시 홍보를 할때 제가 그 받았던 프라스레 보도 자료 중에는 그거, 그런 발표이 있었어요. '춤추지 않는다면 혁명에 가담하지 않을 거예요'라는 소설 구절을 인용을 했어요. 그 보도 자료 첫 줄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춤과 혁명을 갑자기 이렇게 포화시키는 거였는데, 그 정도로 미술계에서는 이걸 되게 급진적인 어떤 시도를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무부전의 심부작격은 아니고요. 사실은 서구 예술계에서 문화 예술계가 이런 에너지 디서플리너리 내지는 크로스 디서플리너리 할시도들을 90년대 되게 많이 했는데 그게 폭발을 하게 있었는데 초반이에요. 지금은 이제 거의 미술관들마다 안 하면 안 되는. 그래서 오프닝에서 반드시 퍼포먼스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전시가 예를 들면 세 달씩 하는 뭐 서울 현대미술관, 국립현대미술관 같은 데는 반드시 두세 번은 이런 식의 퍼포먼스 프로그램을 넣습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작업은 사실은 원래는 댄스 피스였어요. 무용 작품이었는데 그거를 헤이워드 갤러리의 이 코리 복도들 있잖아요. 거기를 이용해서 무용수들이 일정 시간 동안 그러니까 매일 매일 일정 시간 동안 걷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바로 소위 안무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의 그러니까 건축물과 기존 뭐 소위 그, 예를 들면 르네상스 기의 네오나르 다빈치가 그렸던 그림 속에서의 건축물을 또 재현하면서 근데 거기에 소위 자베드 루루가 만들었던 다른 데서 방영했던 무용작품을 합쳐가지고 새로운 작품으로 탄생시키는 마치 유튜버들이 다른 많은 영화 스티커을 갖고 와서 새로운 맥락으로 주석해가지고 제시하는 것같은시계 이런 식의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현대 예술계에서 되게 중요하게 제시된 개념 어 중에 하나가 포스트 프로덕션이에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후반 작업. 그러니까, 창작이 더 이상 그, 선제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제작해 놓은 것들을 새로운 맥락이나 새로운 형식이나 심지어는 잘어 자기는 잘 모르지만 기술력이 만들어 놓은 CMS 속에다 탁 집어넣어서 말 그대로 뭐라 그러죠 갑자기 그, 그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소세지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럼 재료만 여기다 막 넣으면 여기서 소세지가 나오는 식의 것들이 CMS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컨텐츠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저는 쉽게 설명하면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말하자면 지금 동시대 유튜브 컨텐츠든. 파이아트 순수예술 콘텐츠들이 사실은 그런 식의 그 기술을 잘 활용하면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덴그레이 같은 경우도 사실은 20세기 미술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면서 유럽계에서 새로운 시도를 한 예술가로 통하는데 덴그레이의 폴리오그래피 같은 것들도 계속 여기서 활용이 되는 거죠. 방금 스테파인로젠타리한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나는 안무가예요. 그리고 나는 일상의 모든 것들을 매니퓰레이트 해가지고요라고 하고 있잖아요. 매니퓰레이션한다는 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잖아요. 꼭 부정적인 의미로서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조작해가면서, 그러니까 어, 심지어 여러분이 가, 뭐 현대미술관에 가서 퍼포먼스 작품이라고. 일부러 시간 내서 갔는데 실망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어떤 사람은 그 제가 봤던 것 중에 그런 것 중에 하나인데 의자에 앉는 것만 계속 10분 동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의자에 앉는 거 맨날 하잖아요? 근데 그콜리오그라퍼는 의자에 앉는다라고 하는 퍼포먼스 <laughs> 자체 그 행위 자체를 퍼포먼스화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보게 되냐면 내가 행위할 때 하고 다른 식으로 그걸 보게 되죠. <목소리도> 그럼 여러분들 <목소리도> <목소리도> 네. 이 여러분 아까 제가 제가 아까 세계적인 그 콜리어그룹이라고 말한 사람이 이윌리엄 포사이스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름을 혹시 모르거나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진짜 유명한 사람이고 한국 공연도 좀 했었어요. 근데 이윌리엄 포사이스 이렇게 스페인도 여기 저 멈춰 놨으니까 보세요. 저 팩터 오브 매터라고 하는 제목도 말해 주는 게 있는데 진료의 문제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음. 음? 이 공연은 뭐냐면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윌리엄 포사이스는 뭐의 대가냐면, 어떤 현대 안무, 현대 공연의 대가라고 불리는데, 윌리엄 포사이스는 어떤 측면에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고전적인 그 어, 연극, 고전적인 공연 예술, 댄스, 아니면 고전적인 오페라, 이런 게 장르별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다면, 윌리엄 포사이스는 그것들을 횡단해, 크로스해, 진짜로. 그래서, 포사이스의 작품들 중에 대부분 유명한 사례는요, 일상적 사물들을 완전히 이 퍼포머 내지는 댄서들이 완전히 다르게 해석하면서 다르게 해석한다는 게 뭐냐면, 탁자인데, 탁자라면 뒤로 가서 앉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앉는 동작을 완전히 새롭게 해석하거나, 탁자를 밀고 쫙 퍼포머들이 가는 거야, 댄서들이. 뭐 이런 식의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는 것도 윌리엄 포사이스가 무브전에 제시한 작품인데요. 시첸말로 밴드하고 끝에 우리 버스 이렇게 손잡이 같은 거를 매달아 놓은 게 다예요. 근데 전시장에 실제로 저는 이 무브전 그 프리오프닝에 갔었어요. 그래서 미술, 뭐 국내외 미술계 전문가들이랑 다 이렇게 우리는 그 재밌는 건이 여담인데 미술계 전문가들은요 이런 전시를 가면 어떠냐면 안 해요. 해야 되잖아요, 사실은. 퍼포먼스가 가장 중요한 그 목적인 전시인데, 이그 자란 척 하는 미술계 전문가들 어떠냐면, 기존의 감, 감상자들의 행태처럼 똑같이 이렇게 보고 다녀요. 근데 누군가가 참여를 하면 아주 이렇게 스니컬하게 보고 있는 거지. 근데 관객들은 어떠냐면, 오히려 이런 편견이나 훈련된 게 없으니까, 그리고 자의식, 전문가도 자란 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좋은 의미에서 관객 참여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저도 여기 가서도, 저, 저 하나도 안 했어요. <laughs> 갤러리, 헤이워드 갤러리 전체가 3계층이, 심지어 옥상까지가 이 무브전의 작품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다뭐 타보고 올라가고 흔들고, 심지어 옥상에서는 훌라후프를 불러야 돼요. 이게 작품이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런던 그 헤이워드가 템즈에 딱 중앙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헤이워드 갤러리 옥상에서 이 훌라후프를 하면서 전체를 다볼수 있는 거예요. 그 영국 런던의 많은 구시가지의 건물들을. 그럼 저기서도 훌라후프를 하고 있고 저기서도 하고 있고. 이것이 소위 랜드스케이프를 만드는 게이 그 스테파니 로젠탈 프레이터의 그 관심사였고 그런데 우리는 초대받은 그 모든 재단축하는 인간들 하나도 안 했어. 근데 보면 전시가 정말로 총 대박이 났던 건 관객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너무나 그렇게 실제 전시 기간 동안 사람들은 이 윌리엄 포사이스의 이 밴드 같은 경우도 우리는 조각차로 구경하고 갔어요. 지나갔어요. 근데 관객들은 어땠냐면 아까 영상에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소녀들이 막발 걸고 타고 그네처럼 움직이고 다들 막 이렇게 소위 이렇게 뭐라 그러죠 긴장감 넘치게 탁탁하고 그런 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작업들에서 중요한 건 퍼포먼스, 퍼포먼티비티라고 하는데 수행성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아까 유튜브 쪽으로 얘기를 하자면. 아 이거 동영상이지. 아까 제가 유튜브 이거 삼각형 말씀드렸잖아요. 관객, 그 다음에 소위 창작자, 그 다음에 광고주가 있었다면 우리는 작품, 관객, 감상자 이런 얘기. 작품, 감상자, 작가. 이렇게 삼각형을 얘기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삼각고리에서 이를테면 작품이 그냥 매개가 돼서 감상자하고 공간이 연결되기도 하고, 감상자가 소위 그 모든 일들을 버리는. 그러니까 감상자가 수동적 관객이 아니라 굉장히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키맨이 되는 거예요. 열쇠를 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그 소위 미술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아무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사실은. 거기에 전시에 아니면 그저 윌리엄 포사이스의 작품에 생명을 불어넣는 사람들이 뭐냐면 뷰어드인거죠 오디언스가 되는거지. 뮤지엄 비지터들이 되는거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거예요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들을 먹여 살리거나 크리에이터들의 그 소위 그 어, 활동 내지는 창작 심지어는 그게 순수 뭐 아주 이렇게 열정적인 창작이라 하더라도 그거를 땔 감이 되는게 뷰어들이잖아요. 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예술이 어, 소위 퍼포먼스 예술의 경우는 관객들이 주화를 하는 열쇠를 진 사람들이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이 사실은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능동적 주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실 되게 다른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가 이거는 무슨 제가 뭐 미래학자도 아니고 점, 전문 점, 점성수사도 아니기 때문에 점칠 수 없지만 앞으로 이제 컨텐츠들 유튜브 컨텐츠나 이 디지털 컨텐츠들이 나아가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에 있다고 생각해요. 크리에이티비티가 아니라 크리에이티비티는 누구나 요구하고 어디서나 요구해 근데 아까 어 뭐죠? 머신러닝 엔지니어가 얘기한 인밸런스를 해결하는 컨텐츠 거기 비어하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얘기좀 넓게 얘기하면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컨텐츠들이 되게 각광받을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물론 근데 저처럼 꼰대처럼 가르치듯이 윤리적이고 그 도덕적인 컨텐츠는 별로 있기 못했죠. 근데 그것들이 예를 들면 소셜 플랫폼 속에서 이렇게 머징이 잘 되면, 그러니까 잘 이렇게 활용될 수 있으면 그게 진짜 잘 수익도 낼 거예요. 말 그대로 대기업이 아니라 공정구역이더 선호되고 하는 것과 비슷한 식으로 얘기가 좀 많이 흘렀는데요. 어쨌든, 자, 그래서 이제 더 들어가 보죠. 이 사례는 놔두고, 어, 뭐지? 아, 이것도 재밌는 사례인데, 이 로벌트 몰스, 아까 윌리엄 포사이스는 사실은 공연예술계라고 했잖아요. 근데 1960년대 이미 미, 서구 미술계는 이런 식의 퍼포먼스를 끌어들이는, 내지는 그런 그 관객의 참여나 내지는.